샬롬! 우리 레위기에는 이 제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제사에는 제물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제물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레위기 22장 17절인데요. 소제목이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 그랬어요. 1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라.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이 제물에 관한 이야기, 물론 이것을 1차적으로 우리의 헌금에 관한 이야기로 연결시킬 수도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돼야 되겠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 무엇이겠습니까? 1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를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야죠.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을 보면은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죄에서 자유하게 된 것은, 죄에서 구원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린 양 누구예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죄가 용서받았고 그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게 해주는 그 피는, 그 보배로운 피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거죠. 그래서 이 흠없고 점없는 것으로 주님 앞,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 라고 율법이 말했을 때 이것은 구약에는 그 자체로 받아들였지만 신약에는 이것을 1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봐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구약의 그 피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했듯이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가지고 그 이름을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피가 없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이 피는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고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거든, 또한 성령을 선물로 받으려거든, 성령 충만한 하루를 살려거든, 하나님 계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하루의 삶을 살려거든 반드시 뭐를 가지고 나가야 돼요? 제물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흠도 점도 티도 주름 잡힌 것도 없는 온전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그 십자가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돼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예배. 예배의 중심은 뭐냐면 성찬이에요. 우리가 이 성찬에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붙들고 그 한 주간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 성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한 소식을 다시 듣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다시 한 주간을 그 십자가를 붙들고 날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며 성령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의 그 길에 성령 충만이 있는 거예요. 그 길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유지될 수 있는 것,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전쟁에 패배하지 않고 그 강대국들에 둘러싸여서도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지켜질 수 있었던 것, 뭐예요? 이 제사예요. 제사. 성전이었고 제사예요. 성전 중심 생활을 했거든요. 항상 그들이 광야에 있었을 때나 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나 항상 그들의 중심에는 뭐가 있었냐면 성막과 성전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무엇이 이루어지는가? 날마다 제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사.
그 피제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피를 통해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날마다 우리 안에 그 피가 흥건히 뿌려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날마다 기억되어져야 되고 주장되어져야 되고 우리 안에 일어나는 모든 죄된 욕망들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하나님, 욕망을 다스려 주세요. 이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하나님, 이건 욕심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해주세요. 욕망이 아닌 하나님 주시는 소원을 품게 해주세요. 오늘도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믿음으로 결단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외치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에 피를 붙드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 안 되거든요. 죽기 전에는 우리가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기 전에는 우리가 욕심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기 전에는 나라는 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 그 옛사람, 옛 자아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하나님, 죽은 놈은 죄짓지 않습니다. 죽은 놈은 욕망내지 않습니다. 죽은 놈은 뭔가에 꽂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직 믿음을 따라 꽂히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소원을 따라 오늘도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발버둥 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십자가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때 그 어린 양이 흠이나 점이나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없이 온전한 것이 되어야 돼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온전한 믿음, 우리 좀 믿음이 부족하잖아요. 온전한 게 아니고 부족한 것입니다. 과연 이게 될까? 내가 평생 살아오면서 뭐 그 십자가 뭐 이런 거 내가 뭐 기억하고 뭐 기도할 때 써먹어 봤나? 근데 지금에 와갖고 내가 뭘 이런 것들을 기도할 때 해야 되나? 잘 모르겠네. 온전하지 않는 거예요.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십자가 없이 어떻게 온전함이 있습니까? 십자가를 자꾸 끄집어내면서 그 십자가 자체가 점점 더 온전해지는 거예요. 십자가에 대한 믿음 자체가 온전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체험하니까. 왜냐하면 십자가 붙들고 나를 죽이고 믿음을 따라 사는 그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쌓여서 많은 간증들을 만들고 십자가에 대한 더 온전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십자가는, 우리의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또한 바른 지식이 있어야 돼요. 이 복음 없이, 복음을 모르고 그냥 종교 생활하면 안 됩니다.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집니다. 하나님께 상받지 못합니다. 복받지 못합니다. 우리의 모든 축복의 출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출발, 행복한 삶의 출발, 영적인 삶의 출발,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리고 성령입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어서 더 온전해져야 된다고요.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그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어린 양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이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온전해야 되고 그분에 관한 지식이 더 온전해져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 온전한 지식은 점점 완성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십자가와 성령, 그 복음을 부여잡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통해 많은 체험과 함께 믿음이 행함과 함께. 체험은 뭐예요? 그냥 체험이 있지 않습니다. 내가 결단하고 순종해야 체험합니다. 아셔요? 그냥 우리가 그냥 살았는데 무슨 체험을 한다? 아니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어떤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네가 그걸 해결받기 위해서 이게 필요한 것 같다. 그 문제와 아무 연관이 없는 일 같지만, 아, 이건 내가 사회에서 일어난 일이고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고 이건 교회에서 일어난 일인데 왜 자꾸 뭐 교회에다가 자꾸 뭘 하라 그러는 건가? 이런 것도 있고요. 또 교회가 아니라도 어떤 제3의 어떤 일을 나에게 생각나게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순종할 때 전혀 생각지 않았던 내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안 되는구나. 아, 이게 영적인 세계에서 보이지 않게 다 연결되어져 있구나. 이렇게 밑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어요. 이 문제와 이 문제는. 왜 이 문제가 일어났는지 모르지만 이 문제하고 연관된 것들만 생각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전혀 어떤 과거의 다른 어떤 문제, 현재의 다른 어떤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걸 해내야 돼요. 이걸 나를 십자가를 못 박고 해내야 돼요. 해내면 이렇게 연결된 이 문제가 어느 날 해결되는 거예요. 뜻밖의 해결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영적인 삶이에요. 그런 체험들을 하면 할수록 아, 내 생각 아무 소용없구나. 내 판단, 내 지식, 내 경험 아무 소용없구나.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성령님 오늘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되어져가는 과정입니다. 그 피로 구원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